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야고보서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한 가지 시험이 오면은 견딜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동시다발로 여러 가지 시험이 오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기가 쉽지가 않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여러 가지 시험이 와도 온전히 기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기쁘게 여길 때까지 시험은 멈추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를 단련하기 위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늘나라의 상급을 많이 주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또 믿음의 시련이 그냥 여러 가지 다른 시련이 아니고 믿음이에요. 믿음의 시련이 우리를 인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는 말씀이시고, 그것은 우리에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말씀하신데, 근데 인내라는 말씀을 쭉 하시다가 지혜라는 말을 이렇게 그 다음에 지혜라는 말이 나왔어요. 이게 연결이 돼요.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고 나서 또 믿음이라는 말이 연결이 돼요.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려면 지혜가 반드시 필요해요. 지혜가 있어야 우리가 믿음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어요. 믿음이 온전히 이루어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가 있으면 우리가 믿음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어요. 제가 겪었고 체험했던 거를 예를 들어 보면요. 입주 가사도우미 하면은 어느 때는 이게 저는 좀 양심적이에요. 저는 좀 양심적이라 남한테 될 수 있으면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해요. 이제 80평에서 일할 때인데 본인들이 제주도에 별장이 있어요. 제주도에 별장이 있어서 제주도를 갔다 올 거니까 저보고 이틀을 쉬라고, 그러니까 하루를 쉬면은 이틀을 쉬래요. 별장을 갔다 오니까. 근데 원래 제가 하루만 쉬게 되는데 이틀을 쉰다는 것은 제 양심상으로 이게 꺼려지더라고요. 공짜라는 거는 별로 이렇게 달갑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한 주를 안 쉬겠습니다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일주일 쉬고 하루 쉬고 이제 토요일 날 하루만 쉬었어요. 그러면 제가 한 주는 안 쉬고 격주 그냥 하여튼 두 주로 일하겠습니다. 연타로 쉬지 않고 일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 믿는 가정이었죠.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안 쉬고 보름 동안 계속 그냥 집에 안 가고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몸이 많이 이렇게 이제 힘들죠. 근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셔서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룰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거기서 견딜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셔서 인내를 온전히 견딜 수가 있었고, 또 한 가족은 좀 야박해요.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쓰긴 하지만 이제 처음에 밥상을 차렸는데 저 먹는 걸 유심히 봐요. 양을 어느 정도 양을 먹는가, 내 그 반찬 같은 거 친정 쪽에서 이제 조달이 오는데 어느 정도 이 아줌마가 충당을 하는가 소비를 하는가를 이제 계산을 하더라고요. 밥 먹는 거 일일이 다 보더라고요.
아, 이제 성격을 파악이 됐죠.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쓰긴 써야 되는데 굉장히 아끼는 그런 분이었구나 했죠. 그래가지고 하다못해 어떤 지혜를 주셨냐면 그 당시 이제 농약을 안 뿌렸어요. 5월 정도 농약을 뿌리더라고요. 그 화단에 가니까 돈나물이 막 돋아나기 시작을 했으니까 아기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오면서 보니까 그 화단에 돈나물이 막 돋아나더라고요. 그래서 돈나물을 캤어요. 돈나물을 캐서 돈나물을 갖다가 이제 초고추장 묻혀서 사모님도 드리고 저도 먹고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린이집 유치원을 데려다 보니까 모과나무가 있었는데 모과나무가 가지가 이제 휘어지니까 어린이집 그쪽에까지 모과가 막 떨어졌어요. 근데 누구 안 주워가요. 유심히 봤죠. 그래서 그 모과를 주워다가 썰어서 설탕은 또 애기 데려다 주면서 제가 또 설탕 또 쓴다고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뭐 자기네들이 사다 놓은 그런 게 있잖아요. 또 슈퍼 설탕 사다가 이제 그 재가지고 나도 먹고 아이들도 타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야박한 그 사모님의 비유에 안 거슬리면서도 인내를 온전히 이룰 수가 있었죠. 그분이 박하게 하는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지쳐서 인내를 그 가정에서 오래 있지를 못하죠. 1년은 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려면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구하시면 또 하나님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지 못해서 많이들 이렇게 실족하잖아요. 그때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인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상황 속에서 지혜를 터득을 하는 거지요. 그리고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했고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했어요. 그런 자는 두 마음을 품는다고요. 두 마음을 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이제 다뤄보시죠. 이 사람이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가. 바람이 한번 휘 불어버리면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누가 어떤 말하면 거기에 휩쓸려 간다거나 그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딱 마음을 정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 환경에 좌지우지하면은 하나님이 뭐를 시켜도 하나님 성과를 이룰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고 두 마음을 품어. 그러면 한 마음만 품으면 되겠지요. 두 마음을 품었다면 한 마음만 품으시면 되겠지요. 이 말씀이고요.
제가 에스겔서 1장 1절에 보니 30째 해 넷째 달 초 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누구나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 보기를 원하시지요. 근데 그 위에 보니까 넷째 달 초 닷새예요. 넷째 달 초 닷새. 그러면 4월 5일이에요. 4월 5일. 그러면 디모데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니꼬로가 되니까요. 그 다음에 앞에가 또 30째 해 그렇게 됐어요. 30. 그러면 주님께서 30대 공생애했다고 보통도 그렇게 많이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면 우리 모든 것이 주님의 머리로 세워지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일 수가 있어요. 조건이 있어요. 누구나 하늘이 열리기를 원하지요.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의 이제 말씀이라든가 은혜라고 하는 게 좋겠죠. 은혜 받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려면 조건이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적인 머리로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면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겔 1장 24절 25절 보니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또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기를 원하시잖아요. 이제 다 이제 성령의 감동함 속에 살기를 원하고, 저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제가 이제 방언기도라든가 모임이 있을 때 소리 지른다거나 뭐 여러 가지 소리가 나옵니다. 또 방언기도 끝에 또 대화체는 또 부드러운 그런 소리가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이 나와요. 저한테.
그것이 에스겔서에 네 생물이 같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느 때는 많은 물소리와도 같을 수 있고 어느 때는 전능자의 음성 같기도 하고, 그거는 이제 하나님과 대화할 때, 그 다음에 군대 소리와 같이 우 하고 이제 천사들이, 그러니까 천사들이 군악대식으로 북을 탁탁탁탁 치는 그거를 이제 연상을 떠올려 주셔서 그 훈련시키는 게 있어요. 이제 군악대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앞에 지휘하는 여자분 있잖아요. 그러면 군악대들이 탁탁탁 그 지휘에, 그 지휘봉 하나에 맞춰서 그 다 움직이잖아요. 그와 같은 기도할 때나 이렇게 모임이 있을 때 그렇게 하나님 이끄실 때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서 제가 읽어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습이 나온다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음성이 나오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음성이 번개와 우레와 뭐 하여튼 하나님이 제 앞에 어떤 영상을 떠올려 주세요. 거기에 맞는 소리를 내게끔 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소리를. 그 다음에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가 그 사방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가로등이라든가 해 같은 거 이제 봄 되면 해 많이 찍을 거거든요. 그럼 해 같은 경우에 보면은 광채가 발하잖아요. 사방으로 광채가 발하잖아요. 우리가 그 사방치기라는 게 있어요. 어릴 때 그 사방치기, 그 돌멩이 갖다 이렇게 발하는 게 있는데, 그 사방에서 광채의 모양이 오는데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다 라는 그런 표현이 있고요. 그것은 여호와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형상이라는 것이고요. 다음에 3장 거기까지는, 그러니까 무지개 형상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 비치는 거고, 소리는 그렇게 여러 가지 소리가 나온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에스겔 3장 27절에 보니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제가 말씀을 카톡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해도 들을 자는 듣고 듣기 싫어하는 자는 듣지 않는다. 듣기 싫은 자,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반역하는 족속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에스겔 5장 11절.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3분의 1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3분의 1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3분의 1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어제 제가 그 강남에 갔다가 이제 준비 찬양 리허설이죠. 그 이제 한쪽 들으면서 에스겔서를 10장까지 읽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 10장까지 쭉 읽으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쭉쭉 하셔서 계속 이제 그 하나님의 분이라든가 요거 아까 이거 했죠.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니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런 식으로 어느 땐 하나님의 노함이 막 느껴져요. 막 그 노함을 막 바라야 저를 통해서 바라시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쭉 이제 은혜 가운데 주시고요. 이제 어제 그 팀은 이제 노를 바란 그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아름다운 모임이었고요. 우리는 7년 혼인잔치 이제 그 거대한 성이 이제 이 땅에 내려오는 거 이제 천년왕국 이루어질 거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편은 그래요. 다른 한편은 7년 환란이요. 아버지는 7년 환란을 앞두고 마음이 멍멍하세요. 그러시면서 에스겔 쭉 보는데 아버지가 7년 환란 그걸 앞두고 그 참상을 마음 아파하는 거를 근데 통곡의 벽이 있죠. 거기 이제 통곡의 벽에서 아버지 뵀던 그걸 마음을 떠올려 주시면서 동시에 에스겔서 말씀을 읽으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읽어주면서 또 리허설 이제 찬양 또 그 희망이라는 이제 그 애국가가 이제 리허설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3박자 4박자 다 맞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나치, 히틀러, 유대인 학살, 그 모든 것들이 있죠. 종합편이요. 7년 환란이 종합편이 그동안 악의 모든 것들이 총집결입니다. 7년 환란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걸 또 겪어야 돼요. 그걸 또 참아야 돼요. 그거를 아버지는 누군가는 알아주길 원하잖아요. 누군가는. 어떻게 위로를 해드릴까? 어떻게 위로를 해드릴까? 아버지, 어떻게 위로를 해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해요? 그냥 눈물로 해서 위로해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아버지는 내 마음을 좀 알아다오. 어떤 뭐 곰팡이균이 조금만 있으면 전부 다 퍼져가지고 곰팡이가 막 퍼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그 나치들의 유대인들 학살한 그 모든 것들과 이 모든 악의 모든 총집결이 7년 환란에 일어납니다. 이게 이제 어김없이 다가와요. 아버지가 그걸 또 겪으셔야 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가면서 신을 찾지요. 가짜 신은 대답을 안 하지요. 걔는 감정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아니요. 하나님은 인성 신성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다 체득을 하시는, 누군가는 신을 부르잖아요. 하나님을 부르잖아요. 그걸 하나님은 다시 또 겪으셔야 돼요. 그 유대인들 그 아픔을, 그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다시 겪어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있는 위치에서 우리가 아무리 어떻게 해도 아버지 마음 위로를 못 해드려요. 못 해드려요. 어제 그런 마음을 주셨죠. 그러면서 에스겔서에 이제 제가 이제 내일도 읽어드리고 할 건데, 그 거짓 선지자들이 막 그 발도 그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아버지가 그들을 대하면 너무 분이 나다고요. 분난다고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분이 풀리기 위해서 저를 통해서라도 막 소리를 지르게 한다거나 노하게 한다거나 이제 그러시지요.
아멘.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있게 투영 동승 신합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성령의 불당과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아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